성대한 공연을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최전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아서 하라고.
훈련은 됐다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이
보급고에 투자하게. 어서.
하고 있어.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느낌이 안 좋아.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나한테 불만 있나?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느낌이 나? 확실해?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 총 팔아버릴까? 아, 정말 피곤하군. 뭐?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누가 또 화난 거지? 알아서 하라고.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오늘은 프로토스를 상대해야 하는 날인가 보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이 총 팔아버릴까?
난 배신자가. 나한테 불만 있나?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내 병력들이 모두 처리할 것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느낌이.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리. 즐길 준비가 되었. <laughs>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된다.
느낌이 나한테 불만. 누가 또 나? 확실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치는 적을 처치한다. 꽤 익숙한 느낌이다.
준비 완료. 전진.
의병을 확대해야 한다.
분부대로. 준비. 네.
오늘 피할 수 없다면 누구입니까? 즐겨라. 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평화를 위하여 전력을 다해. 나의 자치령이다.
열차가 옵니다.
옳든 그르든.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대지 파괴포가 완성되었으니 이제 오염된 강타를 사용할 수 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얌전히 있으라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평화를 위하여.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적과 교전을 시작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업그레이드가 예정대로 완료됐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적과 교전을 시작해
난 배신자가 아니야. 느낌이 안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 목표
잘 자라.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나의 자치령이다.
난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옳든 그르든.
놈들을 말살하라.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분부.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오늘 상대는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상태 좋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동맹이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야.
피할 수.
공격받고 교전을 시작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중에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나한테 불만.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황제 폐하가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명령 대기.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전쟁.
명령 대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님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우리의 훌륭한 지성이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명령 대기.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있겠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어떤 테란과 교전을 시작했다. 흉포한 유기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경고. 주 목표가 달아납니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
난 배신자가 아니야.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 놈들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막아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열차 한 대가 통과했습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겐 명성이 곧 생명입니다.
확실해? 누가 또 나한테 불만 있나? 나?
이 총.
네. 준비. 명령 대기. 상태.
어느 누구도 공격 범위를 벗어날 수 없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이 전쟁에 인간의 자리는 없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박의 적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주 목표 파괴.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사박의 적이다. 상태 좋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준비 네. 계속 17 함께 싸운다. 함께 싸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지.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무슨 일이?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네, 어디 이제 배쇄진을 쳐야.
녀석의 이름은 울트라리스크라고 하고 그럼 잘 지켜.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지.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주 목표 파괴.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이제 배쇄진을 쳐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마음대로 해라.
나한테 불만 있나? 누가 이 총 바라보는 나한테 나? 확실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배신자가 아니야. 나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아, 알렉사.
굳건하게 대비하라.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예정대로 완료돼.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어떻게 반응하지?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기지에 화력을 집중하라. 동맹의 지원군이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저들은 싸움 상대를 잘못 골랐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
모두.